어우, 너무 무겁다. 약간. <laughs> 와, 신기하다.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아, 아 진짜요?
네.
아, 너무 좋아 진짜. 아, 잠깐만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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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알루아, 알로하. 안녕하세요. 트렌드 에디터 아우라M입니다. 얼마 전 영상부터 알루아, 알로하라는 인사말에 붙기 시작했죠. 구독자 삼만 명 이벤트 때 구독자 애칭을 응모를 받았는데 그 응모받은 이름들 중에 몇 개를 골라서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선정을 한 구독자 애칭이 바로 알루아입니다. 그리고 뒤에 붙는 건 이제 알로하는 이제 인사가 되고요. 그래서 오늘은 약속대로 해당 애칭을 응모해주신 구독자분을 직접 제가 만나러 가서 선물을 전해드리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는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화면에서 다 들어오지도 않는 이렇게 큰 선물 상자에 제가, 제가 좋아하는 화장품들을 가득 담아서 이제 내일 만나서 직접 전해드릴 텐데, 혹시 유튜브 라이브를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정해졌는지, 그리고 정확히 알루아의 뜻이 뭔지 유튜브 라이브를 다시 한번 간단히 보고 오도록 하죠. 와, 되게 많다, 참가자. 되게 많은 분들이 지금 계셔가지고 지금 놀랐어요. 원래 한 열 분 정도 오실 줄 알았는데, 어, 칠십육 명이구나. 나 이거, 잠깐만요. 나 이거 찍어놔야지. 첫 라이브 방송 기념인데, 칠십육 분이나 들어오셨어요. 우왕, 찰칵. 이건 제가 간직하는 걸로. 백사십칠 명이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읽어봤습니다. 백사십칠 개 중에 오로라를 거의 육십 명 가까이 해주셔가지고 이 중에서 한 분을 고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로라는 약간 패스를 하고 나머지 중에 제가 두 가지를 골랐습니다. 첫 번째 애칭은 알루아입니다. 알루아가 뭐냐면 오로라, 에이 유 알 에이를 거꾸로 읽으면 알루아라고 읽히나 봐요. 그래서 아우라를 거꾸로 읽었을 때 읽히는 발음인데 이게 서로 힘이 되는, 그러니까 크리에이터와 구독자가 앞에서 뒤에서 서로 이렇게 잘 협력해서 끌어주고 밀어주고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잘 기억을 해주세요. 알루아. 두 번째 애칭은 일루미예요. 아마 일루미네이션, 그러니까 빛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일루미네이션에서 착안을 하신 거라고 하는데 아우라엠의 아우라가 그 사람의 약간 분위기, 후광, 약간 빛나는 사람 이런 걸 말하잖아요. 그래서 이 채널을 열심히 구독하는 분들도 빛이 나게 될 거다, 빛이 날 거다 해서 일루미네이션에서 따왔다고 해서 일루미라는 뜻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뜻이 너무나 좋아서 제가 두 번째 후보로 올렸어요. 제가 시작이라고 하면 숫자 쳐주세요. 중복 안 됩니다. 딱 한 번씩만 써주세요. 세나 마나 눈으로 봐도 일 번이 조금 맞네요. 그러면 저의 애칭은 일 번 알루아로 정해졌습니다. 우왕, 알루아들 알로하. 어, 이것도 좋다. 알루아들 알로하. 약간 인사 같지 않아요? 알루아들 알로하. 알고 있나요? 우리들의 마음을 아우라님을 항상 응원하. 어, 뭐야, 이거 감동이야.
음, 어, 저 강, 저 강나영님 드릴래요. 선물 받을 주소 보내주시면 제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번 알루아를 응모해주신 분은 스무 살이신 박수땡님이시고요. 이분은 경기도 광명시에 사시네요. 경기도 광명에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서 찾아가서 선물 드리는 것까지 제가 브이로그로 찍어가지고 여러분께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뭔가 큰 선물을 제가 받고 간 날인 것 같아요. 오늘 채팅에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 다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해진 저희 구독자 애칭이 알루아입니다. 그래서 내일 크리스마스 이후에 약속을 잡았어요. 그래서 한 시간 동안 잠깐 뭐 티타임을 가질 건데 그에 앞서서 일단 선물을 먼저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분께 어떤 선물을 드릴 건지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선물 포장까지는 아니지만 선물 담는 것도 간단하게 후루룩 같이 보도록 하죠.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선물은 짜란, 이겁니다. 다니엘 웰링턴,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 브랜드가 됐죠. 여기서 나온 시계랑 bangle이 같이 있는 까만색 무난하게 찰 수 있는 블랙 컬러의 가죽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며칠 전에 올렸던 연말 결산 영상에서 제가 추천해드렸던 쿠션이에요. 그래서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쿠션 엑스피인데 제가 피부톤을 여쭤봤더니 어두운 톤이라고 하셔서 가장 어두운 톤 두 박스, 혹시나 모를까 해서 밝은 톤까지 한 박스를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겨울 되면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는 닥터자르트의 세라마이딘 시리즈예요. 그래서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 크림과 그리고 얼마 전에 새로 나왔던 신상이죠. 크림 미스트, 핸드크림, 바디로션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천십팔 년에 대란이었던 올리브영을 가도 맨날 품절이라 사람들이 사고 싶어도 못 샀던 구달의 이주 잡티 이별 세럼. 뭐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요거 하나랑 그리고 이게 인기가 많아서 그 다음에 나온 토너 패드도 준비를 했습니다. 구달에서 나온 오십 시간 보습 장벽 크림이죠. 동백 보습 장벽 크림입니다. 그래서 크림이랑 토너, 아이크림, 리퀴드 앰플까지 전라인 풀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꼭 빠질 수 없는 저의 이천십팔 년 가장 많은 영상에 최다 등장했던 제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 로레알 파리의 유브이 퍼펙트 매트 앤 프레시 선크림이랑 그리고 제가 진짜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 요 헤어 엑스트라 오디네리 오일까지. 그래서 얘도 같이 이게 약간 테트리스 하는 것처럼 지금 박스 안을 열심히 잘 구겨가면서 러쉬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바디 크림이에요. 온라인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아홉 가지 바디로션이 나왔는데 그 중에 이렇게 두 가지 선정해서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록시땅의 핸드크림도 하나 넣고요. 로레알 수분크림, 구달 선크림과 선플루이드, 네이처 리퍼블릭 프로방스 스킨 에어핏 파운데이션이에요. 얘도 제일 어두운 와이 이십삼 호를 준비를 했습니다. 헤어팩, 에스티 로더의 어이구 어이구 떨어진다.
퍼펙셔니스트 프로 리프팅 세럼과 코렉트 세트입니다. 이렇게 들어있어요. 구달의 클렌징 워터, 미스트 네 개, 딥 클렌징 폼, 닥터자르트와 구달의 마스크팩도, 그리고 얘는 소 내추럴 픽서거든요. 픽서 세트를 이렇게 준비했는데, 자, 지금 이렇게 해서 뚜껑은 닫히지 않지만 어우, 너무 무겁다. 이렇게 하나를 포장해서 구독자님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죠. 지금 구독자분을 만나러 왔는데 도착했는데 떨려요. 왜 떨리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그쪽으로 가도 돼요?
네.
약간 <laughs> 어, 저기, 와, 신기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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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저도, 저도 처음이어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의 구독자 애칭을 응모해주신 스무 살 수기님이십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알루아, 알로하.
<laughs> 혹시 라이브는 못 보셨다고 전 들었는데, 네.
아, 예. 그때 알바하고 있어가지고.
음, 맞아요. 오늘 선물도 직접 전해드리고, 그리고 그냥 얼굴도 한번 뵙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려고 일단 선물 증정식을 먼저.
아, 기대되네요. 아, 네네.
아, 제가 저걸 들고 오느라 진짜 제가 아이고,
이사 오신 거 아니죠?
이거, 아니 저도 원래 집이 칠 호선이어가지고 다 이거 타고 오려고 했는데 이거 도저히 들고 지하철을 못 타겠더라고요.
아,
일단 <laughs> 무겁기도 무겁고 크기도 크고 해서, 네, 받으시면 돼요.
너무 시선 강탈.
무거울 수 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오, 정말 무겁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는 저의 감사의 마음을 담은 선물이고, 얘가, 얘가 실이 꽉 묶여서 많지는 않고 얘가 무게가 좀 있는 애들이라.
오, 네. 근데 이거 어떻게 보죠? 많은데.
<laughs> 너 평소에 어떤 화장품을 쓰시는지 제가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챙겼거든요.
음, 네. 아,
혹시 뭐 좋아하시는 브랜드가 따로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그거 먼저 여쭤봤었어야 되는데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 담아야지 이렇게 갖다 보니까 제가 그 생각을 못 해가지고.
네네. 아, 아, 그냥 딱히 뭐 좋아하는 브랜드라기보다는 그냥 걸어다니다가 한번 이렇게 띄워보고 저 피부, 네, 그, 그런 편이에요.
네. 아, 테스트 해보고 괜찮으면 그냥 사시고. 버스 타면 한 번에 가세요, 집에?
네, 근데 이 정도 양이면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택시 타면 얼마나 오세요?
<laughs> 택시 타도 사천 원 안 나와요.
아, 그래요? 메이크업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대학생 되고 나서?
아, 대학생 되고 좀 안 했다가
음.
한 여름방학 되기 전에 갑자기 막 필이 왔을 때가 있었거든요.
음, 아, 뭔가 꾸며야겠다 이럴 때?
네, 네.
음.
요즘 유튜브 보면은 아우라님도 그렇고 다른 뷰티 유튜브 남성분들도 많잖아요.
음.
근데 확실히 하고 나면 아, 사람이 더 화사해지고 괜찮아진다라고 하고.
그렇죠. 음. 아, 원래 뭐 좋아하세요? 어떤 브랜드 좋아하세요?
글쎄요, 저는 잘 몰라서 그런가.
나 아직은 그냥 하나씩 써보고, 아, 너무 화면 밖으로 나가 있다. 어. 음. 아직 그냥 하나씩 이것저것 써보면서 찾아가는 중이구나.
네네.
하긴 이제 몇 달 안 되셨으면 나한테 맞는 걸 아직 못 찾으셨을 수도 있네요.
네.
음, 아까 너무 멀리 있었어가지고. 혹시 인스타그램 하세요?
네.
어, 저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도 될까요?
아, 저 해주시면 저 사실은 가실 때, 아, 저 맞팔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약간 이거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어, 맞팔해야죠. 사진도 찍어서 올릴 건데.
아, 진짜요?
네.
아, 너무 좋아, 진짜.
셀카 찍어서 썸네일에도 쓸 거예요. 영상 썸네일에도 쓰고 인스타에도 올릴 거예요. 아이디어 어떻게 돼요?
저 피부 좀 밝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보정해서 컨펌을 먼저 받고
아, 저 진짜. 아, 진짜 이거 캡처해야 되는 거야, 잠깐만요. <laughs>
<laughs> 허락만 해주신다면.
와, 진짜 너무 짜, 와.
이거 사진 찍을까요? 사진 뭘로 찍어요?
저요? 저 소다캠? 아무 상관.
소, 소다캠 뭐예요? 한, 한 번 없는 어플이라서.
아, 진짜요?
어, 이것도 되게 잘 나온다.
근데 이게 생각.
아, 이거 약간 자동 보정 되나 보다.
네네네.
그쵸? 저 이걸로 찍을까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아, 왜냐면 제가 친구들 자랑했거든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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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아, 뭐, 뭐 만난다고?
야, 나 유튜브 올라와? 이러면서.
<laughs> 찍을게요. 그러면 저희 영상 마무리를 위해 인사말을 하도록 하죠. 아우라임과 함께면 매력적인 사람이 될 거예요.
내일은 더
또 봐요.
또 봐요.
안녕. <laughs>